반갑습니다. 밀양 이좋은 공인티비에서 소개하는 토지 매물입니다. 본 토지는 밀양시 상남면 마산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기존 마을을 지나 나지막한 구릉지에 자리잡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가 아주 잘된 복숭아 과수원입니다. 진입도로는 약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되는 지적도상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주말 농장이나 차후 건축 허가 시 제약사항은 없어 보이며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까지 건물을 올릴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주위를 둘러봤을 때 인근의 분묘 외엔 별다른 혐오시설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토지의 면적은 천팔백팔십팔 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했을 때 오백칠십일 평으로 작지 않은 면적이나 차후 여러가지 상황에 대처가 가능한 평수입니다. 토지에서 바라봤을 때 사방이 막힘이 없어 멀리 상남 들녘이 조망되는 전망을 가진 토지입니다. 코로나 시국에 나만의 쉼터를 찾고자 하는 추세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런 니드에 조금이나마 접근 가능한 토지 매물입니다. 부산이나 마산, 창원 등에서 약 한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한 곳이며 고속도로 남밀양 톨게이트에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현재 주인분께서 정성껏 관리한 편이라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. 봄이 오면 복숭아꽃이 만발할 상상을 하니 많이 기다려집니다. 멀리 상남들녘이 바라다 보입니다. 도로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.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영상에 올렸을 경우 차후에 수정이 불가능하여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영상으로 설명드리고 현장의 느낌을 전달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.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십시오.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